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끓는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끓는 점은, 끓는 점은, 자, 방금 우리가 이제 전차시에서는 녹는 점과 어는 점에 대한 이야기도 했는데, 자, 지금 앞에 그림이 보이지요? 그림이 보여요. 자, 그림이 보이면 이 그림에서, 어, 입자 배열과 입자 간의 거리에 따라서, 아, 이게 요렇게 변하는구나도 알았고, 이제 끓는 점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입자 간의 인력이 아직 있잖아요. 여기 입자 간의 인력이 있어요. 그러면 입자 간의 인력을 완전히 끊어내고 여기로 쭉 하고 올라가는 거죠. 그때마다 뭐 한 거예요? 맞아요. 여기서 어, 가열한 거죠. 에너지가 필요해요. 에너지가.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끓는 점도 물질마다 다르고 같은 물질이면 그 양에 관계없이 항상 그게 같은 곳에서 끓는다. 왜냐하면 입자 간의 인력이 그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끓는 점은 달라지지 않지만 양에 따라서는 끓는 시간이 달라지겠죠. 끓는데 걸린 시간, 녹는데 걸린 시간, 어, 요거가 되겠죠. 자, 그리고 어, 지난 시간에 어, 약간 선생님이 요 부분을 그냥 넘, 넘어갔죠. 고체 액체에서 하게 되면은 우리가 보면 이게 우리가 지금 우리가 녹는 점과 어는 점을 높거나 낮은 물질을 일상생활에 유용하게 활용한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높거나 낮은 거를 유용하게 하니까 봐, 비행기 타이타늄은 녹는 점이 천칠백이십오예요. 그래서 타이타늄으로 높은 온도에서도 녹지 않아야 하는 비행기 엔진을 만든다. 그러니까 비행기 엔진이 맹 돌아가는데 갑자기 얘가 얘는 육백 도 이상으로 엔진이 막 돌면은 육백 도 이상 가는데 이거 지금 비행기 엔진을 만드는 금속이 오백 도에서 녹는다고 해요. 그러면 엔진이 막 돌아. 그러면 어떻게 돼? 엔진이 녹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우리가 쓰고 있는 여기 작은 우리 있죠. 여기 접착제 그 하는 거. 이때 얘네는 얘가 녹질 않아. 얘를 빨리 이걸 여기 여기다 녹여가지고 붙여야 되는데 녹지를 않고 있으면 어떻게 돼? 안 되지. 그러니까 얘는 어때? 녹는 점이 낮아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전기 이렇게 해서 코드로 연결을 하는데 평상시엔 또 녹아 있으면 안 되잖아. 평상시는 평상 고체로 있다가 열을 조금 가했을 때 얘가 녹아. 그리고 얘가 녹은 걸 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그때 녹았을 때 딱 붙어. 그러면 붙으면서 주변과 탁 하고 붙이는 거지. 그거를 이제 이용한 게 글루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거는 녹는 점이 높아서 이용되는 거, 어떤 거는 녹는 점이 낮아서 이용되는 그런 사례들을 공부해주면 좋다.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할게요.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끓는 점이 높아서 좋은 게 있고 끓는 점이 낮아서 좋은 것들이 있어. 활용하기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어, 합니다. 그래서 여기 선생님이 지금 보면은 어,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끓는 점이 낮거나 높은 물질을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교과서를 보면 돼요. 끓는 점이 낮은 질소는 다른 물질을 냉각하고 냉동하는 데 사용이 되고, 끓는 점이 높은 기름은 쉽게 기화되지 않아서 윤활유로 사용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사례들을 알아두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끓는 점이라는 거는 또 이제 선생님하고 같이 얘기를 해야 되겠죠. 주위의 압력에 따라 달라진다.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이에요. 그리고 주위의 압력이 높아지면 끓는 점도 높아지고 주위의 압력이 낮아지면 끓는 점도 낮아진다 라고 얘기를 해서 끓는 점을 나타낼 때는 압력을, 끓는 점을 나타낼 때는 압력을 음, 요렇게 어, 함께 표시를 해야 된다. 이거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자, 이 이유가 뭐라고 얘기를 했죠? 어, 이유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거를? 음. 자, 우리가 한번 보죠. 우리가 여기에 있는 그림을 다시 가지고 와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끓는 점이, 자, 여기에서 요, 요 그림도 선생님이 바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가지고 오면, 자, 지금 여기에, 여기에, 얘네들이 이제, 이게 위에는 기체예요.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가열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액체 표면이에요. 자, 액체 표면, 여기 액체가 있습니다. 이건 다 액체예요. 자, 자, 액체가 이렇게 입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때 위에는 공기들이, 공기들이 이렇게 누르고 있죠. 공기는 기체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얘가 여기를 누르고 있을 때 액체가, 액체가 기체가 돼서, 액체가 기체가 돼서 여기를 나갈 때 이 압력이, 얘가 누르고 있는 힘이 많다는, 여기 일단은 얘를 일단 밀치고 올라갈 수 있어서 자기 자리를 가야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여기까지 이 누르는 힘이 크면 클수록 얘도 얘랑 맞서서 얘를 뚫고 나가는 힘이 같아야, 어, 조금 더 커져야 되죠. 그러니까 압력이 높으면 당연히 얘가 여기를 뚫고 나가야 되는, 나가는 힘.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이 뚫고 나가는 힘이 얘랑 맞서야 되니까 결국은 에너지를 많이 필요로 하겠죠. 에너지를 많이 필요로 한다는 얘기는 뭐야? 끓는 점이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어, 우리는 기체가 될 때 기화는 항상 끓는 점에서는 압력, 기압을, 어, 압력을 어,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된다. 고려해 둬야 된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래프 보는 방법을 좀 음, 다시 공부를 해보도록 해야 돼요. 자, 한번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해볼까요? 자, 그래프에서 보면 어느 쪽이 순, 우리가 A와 B는 순수한 물질이다, 물질이 아니다. 순수한 물질이다, 순수한 물질이 아니다. 음. 자, A, A와 B는 순수한 물질이다. 왜? A와 B는 순수한 물질이다. 왜? 끓는점 구간이 일정하게 있다. 음. 우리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한번 볼게요. A, B, C는 자, A, B, C는 다 순수한 물질이다. 아니면 다 다른 물질이다. 여기서도 A와 B는 다른 물질이에요. 서로. 얘는 다른 물질이야. 왜? 끓는 점이 서로 다르니까. 자, 선생님처럼 이렇게 끝까지 문장으로 한번 이렇게 써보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A와 B, C는 어떻다? 같은 물질이다. 왜? 끓는 점이 같기 때문에. 아, 그냥 끓는 점이 같기 때문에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런데 왜 지금과 같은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을까? 뭔가 이 기울기가 달라져 있잖아, 얘들아, 요렇게. 자, 누가 먼저 시간을 봐야 돼, 얘들아. 너희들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아, 시간을 보고 요렇게 되어 있는 경우, 자, 시간이야. 시간이 여기 일 분이 됐는데 먼저 끓는 점에 도달했어. 자, 시간을, 시간을, 간, 자, 시간, 그래프에서 시간을 관찰한다. 이제 먼저 끓는 점에 도달, 도달했다. 그럼 무슨 얘기일까? 제일 먼저 끓었다는 얘기야. 제일 먼저 끓었다라는 얘기는 양이 적었다 얘기겠죠. 당연히 여기서는. 그래서 이렇게 된 이유는 가장 양이 적은 애가 누구야, 그러면? 양이 적은 애가 A가 제일 적고 B가 그 다음에 C가 바로 이렇게 해서 양을 우리가, 질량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질량에 따라서, 질량에 따라서, 질량이 많으면 끓는 시간이 올라가게, 많아지겠죠. 그 이 그래프에 항상 그래프를 보면 얘가 이 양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이 양과 이 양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살펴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는 기체 가열 곡선이에요. 기체 가열 곡선은, 기체 가열 곡선은 뭐다? 끓는 점에 대한 이야기인 거고, 아까 같이 어, 고체 가열 곡선이다. 만약에 고체 가열 곡선이다. 그러면 무슨 얘기가 될까요? 이거는 녹는 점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고체 냉각 곡선이다. 그러면은 뭐에 대한 이야기가 나, 나와야 되겠까? 그치, 이거는 어는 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어떤 냉각 곡선, 가열 곡선 이 얘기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어, 어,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요 그래프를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가 올라가는 구간과 일정한 구간, 여기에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A하고 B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항상 선생님 그래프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얘는 뭐예요? 이거를 뭐라고 하면은 액체 가열, 어떤 물질, 어떤 물질의 음, 액체 가열 곡선이다. 이렇게 나올 거야. 아까 선생님 뭐라고 했지? 여기 어, 기체가 아니라 액체 가열 곡선이다. 어, 선생님이 여기를 쏘리. 액체를 가열했을 때 나오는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음. 자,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선생님께 한번 볼게요. 자, 액체 가열 곡선이에요. 액체 가열 곡선이니까 어때야 돼? 액체 가열 곡선은 여기서는 여기서는 무슨 뭐 어떤 게 이렇겠어? 액체 상태야 되겠지. 온도가 올라가니까 얘는 여기서 입자 운동만 활발해지겠죠? 음. 계속 활발해지는 거야. 자, 그래서 비씨 구간이에요. 여기서 상태 변화가 일어나겠죠. 상태 변화가 일어나니까 이때 현상은 무슨 현상이라 그래? 기화 현상이 일어난다고 얘기를 해요. 자, 기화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 이 구간은 바로 압력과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쵸? 자, 그리고 나서 C하고 D가 어떤 구간이 되는 거예요? 네, 이미 기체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미 저 멀리 날아갔어요. 그래서 이 상태 구간에서 이런 부, 분석을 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넘어왔어요. 자, 압력밥솥에서 맛있, 하면 맛있는 이유와 산꼭대기에서 밥을 하면 덜 먹, 덜 먹, 어, 익는 이유는 뭘까 하고 이제 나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아까 어떤 얘기를 했죠? 맞아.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압력이 높으면, 압력이 높으면 끓는 점이 어떻다?
높아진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앞부분에 얘기를 했으니까 그 얘기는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 얘기는 끓는 점이 많다라는 얘기는 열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다. 많이 필요로 한다. 그리고 그 끓는 점에 그렇다면 끓는 점에 도달했을 땐, 자, 그 얘기는 바로 뭐냐면 열 에너지를 많이 많이 가지고 있다. 많이 가지고 있다. 이 얘기야. 자, 그 얘기는 밥알의 입장에서 보자. 자, 밥알이, 자, 밥, 우리가 쌀이 있어. 그러면 여기에 쌀 주변에 뭐가 있어요? 물이 있죠. 그러면 이 쌀은, 자, 쌀로 갑시다. 자, 쌀은 누구로부터 에너지를 받을까? 물이, 왜냐면 쌀이 바닥에 여기서 바로 받기도 하겠지만, 쌀이 물을 흡수하죠. 자, 물을 흡수하고 이때 이 물로 인해서 여기서 누구로부터 에너지를 전달받죠. 자, 그러면 물이, 물이 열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어. 그러면 당연히 쌀에게 많이 주겠죠. 그러면 쌀, 쌀은 어때? 많이 받아서 맛있는 밥알이 되는 거죠. 그러면 반면 이쪽에 산 꼭대기는 압력이, 기압이 낮아가지고 그러면은 끓는 점이 낮아졌다는 얘기야. 자, 끓는 점이 낮아졌다라는 얘기는 결국은 뭐지? 그렇죠. 물이 열에너지를 많이 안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쌀에게 덜 주는 거죠. 열에너지를. 열에너지를 적게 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덜 익을 수밖에 없다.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여기 이 관계가 어떤 관계에 있는가를 알면 되겠습니다. 자, 보면은, 어, 선생님이, 어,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여기 요 영상이 있어요. 압력과 끓는 점의 관계 유튜브 영상들을 좀 참고해서 유튜브에 나와 있는 실험 영상을, 실험 영상을 여러분들이 좀 찾아서 볼 필요가 있다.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자, 상온 이십오 도씨에서 기체로 존재하는 것들을 고르면 하고 나왔어요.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여러분들이, 어, 항상 얘, 얘가 지금 녹는 점과 끓는 점이 아래로 되어 있는데 요거를 우리가 요렇게, 이렇게 나온 문제는 어떤 식으로 풀면 좋은지 스킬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아까 원리를, 원리를 알면 돼요. 자, 뭐냐면은, 자, 어떤 물질이든 간에 이렇게 온도계가 있죠. 자, 이렇게 있어요. 자, 녹는 점이, 자, 녹, 녹는 점이 아래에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끓는 점이 위에 있겠죠. 자, 그러면 끓는 점 위에 있으면 무슨 상태? 기체 상태. 사이에 있으면 액체 상태. 아래에 있으면 고체 상태가 되겠죠. 이 원리만 알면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 다음에 얘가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뭐냐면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이 물질이 놓여있는 기온의 환경은? 이렇게 물어보면 그거에만 같이 있는 거예요. 또 아니면 놓여있는 환경의 온도는, 놓여있는 환경의, 환경의 온도는, 놓여있는 환경의 온도는 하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를 여러분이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풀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A 물질, 예를 들어서 아까 병원, 어, 우리가 여기를 요렇게 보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보면 아까 비행기, 우리가 비행기 엔진은, 자, 비행기 엔진에 사용할 수 있는 물질은 딱 하는 거예요. 이때 엔진은, 이때 엔진은 육백 도씨 이상을 견뎌야 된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육백 도 이상을 건져야 되는데 엔진은 어떤 상태로 되어 있어야 되죠? 고체 상태로 유지해야 되겠죠. 고체로 유지를 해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 고체로 유지를 하려면, 고체로 유지가 되려면 적어도 어떻게 돼야 되지? 육백 도에 어떤 온도가 되어야 되는 거지? 고체로 유지된다라는 얘기는 얘가 녹으면 될까 안 될까? 녹으면 안 돼. 녹으면 안 돼. 그러니까 녹으면 안 되니까 결국은 이, 이 물질의 녹는 점은 육백 도씨 이상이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문제, 여기에 이 문제를 바라봤을 때, 자, 녹는 점이 육백 도씨 이상이 되는 물질은 어떤 거예요? 맞아. B와 C와 D죠. C와 D는 엔진으로, 비행기의 엔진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 이게 요렇게 되는 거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아, 이렇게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문제를 푸는구나, 이걸 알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문제가 상온 이십오 도씨에서 액체로 존재해야 돼. 어, 이게 좀, 어, 액체로 존재해서 사용하기가 좀 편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얘기는, 액체로 존재한다는 얘기는 이십오 도씨가, 지금 현재 있는 이 이십오 도씨가 끓는 점과 녹는 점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십오 도씨가 끓는 점과 녹는 점 사이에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삼백육십오, 이십오 도씨 여기 사이에 있죠? 얘는 어때? 이십오 도씨가 끓는 점보다 높네. 그치? 그 다음에 C는, 어휴, 여기에가 있네. 그치? 아이고, 여기가 아니지. 미안. 여기가 있네. 그 다음에 얘는 여기가 있어야 되지. 어, 선생님이 그만 헷갈렸어. 자, 그 다음에 어때? 얘는 이십오 도씨가 어디가 있어야 돼? 여기가 있네. 그치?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십오 도씨 사이에 여기에 있네. 자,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건 누가 돼, 그러면? 바로 A와 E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얘가 이십오 도씨에 어디에서 존재하는지를 알려면 이십오 도씨가 그 사이에 어디쯤 이 가, 이 값 사이에 이렇게 있는지 선생님처럼 이렇게 풀면 쉽게 풀리고, 선생님의 이 응용을, 자, 얘 응용을 봐. 육백 도씨 이상이면 고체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자, 고체가 유지가 돼야 된다면은 육백 도씨보다는 여기, 여기에 얘가 고체가 있는 거잖아, 얘네들이. 그렇지. 결국은 육백 도씨는 어디쯤에 있어, 얘가? 여기쯤에 있잖아. 그렇지. 자, 그러니까 우리는 C와 D로 이렇게 풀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혼합물과 한번 분리하는, 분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고체와 액체, 고체와 고체 사이에 혼합물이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럴 땐 어떤 사실을 알 수 있어? 이건 뭐 너무나 쉽잖아? 그치? 어, 나프탈렌과 파라디클로로벤젠은 이렇게 순수할 때는 이렇게 지금 현재처럼 보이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평평한 구간이 있는데, 혼합물은 절대 평평한 구간이 나타나지, 어, 평평, 아니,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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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갑자기 선생님에게 일정한 구간이 나타나지 않아. 일정하지 않다. 이거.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요것도 마찬가지죠. 자, 소금물하고 물을 비교해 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아, 어떤 차이가 있는지 눈으로 딱 알 수 있겠죠. 네. 왜냐하면 소금하고, 이것도 되게 중요해. 소금하고 플러스 물이야. 자, 물이 끓고 있어서 온도가 일정하지만 계속 소금은 어때? 얘는 온도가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그 중간 어딘가에 있으니까 일정한 구간이 나타나지 않을 수밖에 없어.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혼합물과 순수한 물질을 구분할 때는 이렇게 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어, 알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자, 여기까지 먼저 우리가 끓는 점에 대한 어, 수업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